목 주위의 피부색을 밝게 하는 팁. 오늘의 글에서는 목 주위의 피부색을 밝게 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자연요법을 소개한다. 목 주위의 피부가 검어지는 현상은 비교적 흔한 문제이며 심지어 흑색극 세포종이라는 학명까지 있다. 이 증상이 있다고 해서 건강에 위험하지는 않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특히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에게는 걱정거리가 될 수 있다. 먼저 이 현상이 감염이나 전염성 질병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해하자. 목 근처에 검어진 피부는 지나친 태양광 노출, 호르몬 불균형, 임신, 피임약, 당뇨병 및 그 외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발생한다. 보통 다른 신체 부위에도 피부가 검어지는 증상이 똑같이 발생한다. 이 글에서는 목 주위의 피부색을 밝게 하는 가장 효과적인 홈메이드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자. 목 주위의 피부색을 밝게 하는 팁. 목 주위의 피부색을 밝게 해주는 레몬. 레몬은 구하기도 쉽고 집에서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재료다. 레몬의 피부를 밝게 해주는 성분 덕분에 이런 증상을 치료하기에는 딱 알맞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다. 레몬은 천연으로 피부의 색을 밝게 해준다. 하지만 이 방법을 사용한 후 태양광에 바로 노출되면 안 된다. 이 치료법에 필요한 준비물은 레몬즙과 면솜뿐이다. 사용 방법. 레몬 한 개의 즙을 짠다. 이 즙에 면, 솜이나 패드를 담근다. 목 부위의 피부에 이 즙을 직접 바른다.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발진이나 염증을 막기 위해서 레몬즙에 물을 약간 섞는다. 레몬즙을 피부에 바른 채 십에서 이십 분간 기다린다. 찬물로 씻어내고 약한 보습제를 바른다. 오트밀. 오트밀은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피부색을 연하게 해주며 죽은 세포들을 없애는 천연 각질 제거제 역할도 한다. 재료. 오트밀, 토마토 반죽, 물, 보습제 작은 사발. 만드는 방법. 오트밀과 토마토 주스를 작은 사발에 넣고 진한 반죽이 될 때까지 섞는다. 이 반죽을 목 주위의 피부에 바르고 몇 분 동안 마사지한다. 반죽을 십오에서 삼십 분 동안 놔둔다. 목 주위가 더 밝아지는 것 외에도 이 치료법은 각질 제거제 효과도 있어서 피부의 죽은 세포들을 제거해준다. 찬물로 헹군다.
마지막으로 주기적으로 보습제를 바르고 부드럽게 피부를 마사지한다. 요거트. 요거트는 피부를 깨끗하게 하고 밝게 하는데 탁월한 옵션이며 레몬즙과 섞게 되면 최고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 치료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요거트 반 컵과 레몬즙 한 큰술이 필요한 전부이다. 사용하는 방법. 요거트와 레몬즙을 섞는다. 이 혼합물을 목의 피부에 바로 바른다. 바르고 약 십오에서 이십 분간 놔둔다. 부위 전체를 물로 씻어낸다. 이 치료법을 필요한 만큼 자주 사용한다. 과일 마스크팩. 과일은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재생시키고 살결을 개선하는 화장품들에 종종 첨가되어 사용되어 왔다. 아보카도, 바나나, 오렌지, 사과, 파파야 등과 같은 특정 과일들은 피부 건강과 톤을 전체적으로 향상해주는 효소, 무기질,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다. 바나나 마스크팩. 바나나와 올리브 오일을 섞으면 항산화물질이 풍부한 마스크팩을 만들 수 있으며 더 부드럽고 건강하고 새로운 피부를 얻을 수 있다. 이 마스크팩을 만들기 위해서는 잘 익은 바나나 한 개와 올리브 오일 조금이 필요하다. 사용하는 방법. 잘 익은 바나나를 그릇에 넣고 짓이긴다. 올리브 오일을 조금 넣고 섞어서 반죽을 만든다. 이 팩을 목의 피부에 바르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간 놔둔다. 이것을 물로 씻어내고 수건으로 두드려서 말린다. 바나나 마스크팩을 매일 사용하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어두운 부분을 밝아지게 만들 수 있다. 딸기와 파파야 마스크팩. 파파야에는 파파인이라는 효소가 있는데 죽은 피부 세포를 제거하는데 탁월한 기능을 한다. 동시에 딸기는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손상된 세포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 두 재료를 섞으면 피부에 비타민과 무기질 영양분을 공급해주며 검어진 피부를 밝게 해준다. 이 치료법을 위해서는 파파야 한 개와 딸기 두 개가 필요하다. 사용하는 방법. 파파야를 지식여서 부드러운 펄프로 만든다. 딸기를 지식여서 파파야 펄프 이 큰술과 함께 섞는다. 이 혼합물이 잘 섞이면 목의 치료를 원하는 부위에 바르고 약 십에서 십오 분간 놔둔다. 여기에 나열된 치료법들은 목 주위의 피부를 밝게 하는데 가장 좋은 홈메이드 치료 방법 중 일부일 뿐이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은 문제가 계속된다면 병원을 방문해야 한다는 사실이다.